중일이 대만 문제로 군사적 긴장 수위를 높이면서 갈등을 높이는 가운데 중국에서는 난징 대학살 추모식을 열고 일본 군국주의 부활은 용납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미일은 대중국 대응과 관련해 협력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아가.
중국은 중일전쟁 당시 일본군에 의해 자행된 난징 대학살 88주년을 맞아 대규모 추도식을 열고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최근 중일 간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중국 최고 지도부의 참석 가능성도 거론됐지만 이날 행사에는 시진핑 국가주석 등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중국 측은 희생자 30만 명을 추모하며 일본 군국주의자들이 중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을
중국 뭐 하는 거야? 중국.
중국을 총살시킨 데잖아, 지금도.
침략한 전쟁을 인류 문명사의 수치라고 규탄했습니다.
<laughs> 프린.
지금도?
어, 그래. 우리나라 총살시키고
어메, 우리 프린스 다리 앙상한 거 봐. 응? 프린. 다리가 너무 앙상해. 응? 다리가 너무 앙상해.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사람 갈 데가 어디야?
요거 빼야지, 요거 뱃살. 응? 프린.
중국 관영 매체들이 난징 대학살 추모일을 맞아 일본을
중국 여기 오고 있냐?
어?
정면으로 비판하며
중국 여기
아가.
비난에 나섰는데
오고 있어.
응, 오는 거.
레이더 조사 논란을 거론하며 일본은 잘못된 행동을 반성하지 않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9시가 되냐?
<laughs>
앞서 헤그세스 미국 국방장관과 고이즈미
지금 날 안 추네.
형아 다리 앙상한가 봐.
신지로 일본 방위상은 전화통화를 통해 레이더 조사
그래야지, 노래도
냥냥냥냥.
관련 정보 등을 공유하고 협력 방침을 확인했습니다.
얼음아 어디 저기.
어,
어메, 어우, 깜짝이야.
이 지역 평화와 안정에 도움이
그래,
<laughs> 진짜 내 미치겠네.
된다는
얼음 오는데
야, 아빠 배 만져도 되지? 배 만지지 마?
미국 측은 구체적 사례를 직접 거명하지 않아 적극적 해결보다는 사이에서 적절한 입장을 취하려는
응? 아빠 배 만져도 되니? 배만 못 만지게?
이
응?
동조차가 감지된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빼보자.
연합뉴스TV 김지수입니다.
어?
응?
이 빼보자. 이 뺐어?
뺐어.
일본 정부가 2020 회계연도 방위비 규모를 역대
아빠 배 만질게.
이거 아웅이가 안 올라가야 돼.
최대인 9조엔, 약 85조 원
쟤 먹어서 그렇죠.
응?
정도로
쟤는 저렇게
응?
추산하는 것으로
좀 봐.
응?
알려졌습니다.
아웅이가 이거 안 올라가야 돼.
응?
정부 통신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대규모 예산을 통해
안 올라와요.
아, 어메, 어메, 찍혔어, 찍혔어.
방사능 위험과 나설했습니다.
<laughs> 아, 머리도 찌고.
에서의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우주작전
안 까봐봐.
프린, 어메.
집단을 새로 만들고 항공자위대를 항공우주자위대로 계획입니다.
너 손톱 오늘 손톱 깎는다 그럼? 응?
육상자위대 부대도 연안에서 사다리로 격상되고 중국구를 염두에 둔 태평양 방어 부산실도 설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응? 응? 아이고, 손톱 깎는다? 안 나? 어?
어떻게 저렇게 소리야?
어?
코스닥이 연말 산타랠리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빠가 더 빨라. 그렇게 움직여서 뭘 잡겠어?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를
어?
호사리가 왜 과자 사다 놔야 되는데?
프린.
아니, 내비도 뭘 사다
응?
빚내서 투자하는 빚투 규모도
놔. 난 옥새만 없애도 뭘 사다 놔.
<laughs> 아까 너도, 응? 내려와 일로.
필요하다는
10,000원.
응?
시각도 함께 나옵니다.
어허.
아우에 올라가서 그래.
<laughs> 구차는 가? 도망가?
자금이 빠르게 몰리고 있습니다.
응?
이번 주 코스닥 지수는 937.34로 거래를 마치며 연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프린. 아가.
최근 코스닥 일평균 거래대금도 10조 원을 넘었고 빚내서 투자하는 B2 규모인
형아 갔어.
등에 의존한 배달 오토바이의 위험한 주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준영입니다.
일로 와.
지역마다 귀농 청년들을 위한 스마트팜 지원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프린 손. 입 말고 손.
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
입 말고 손. 입 말고 손. 그래 그래 손. 입 말고 손.
초보 농부라도 1억 원 매출을 벌면서 청년 귀농 정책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정부와 고령군이 40여억 원을 들여 지난해
손.
여기다 따로서 잡사.
손. 앉아.
이렇게 앉으면.
첫 입주의 기회를 잡았던
앉아는 되고. 이제 손.
쉴 틈을 아껴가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입 말고 손. 입 말고 손. 손. 손.
물어야 그러다가.
입 말고 손. 손.
손을 네가 막 가져가면서 해봐.
손. 손.
1인당 연간 순수익은 7천만 원이 넘습니다.
손. 손.
이번 사업에 참여한
뭐 물라고 그러게.
손.
모아가며 스마트팜을 지을 땅도 샀습니다.
내가 손이 좋지 않냐?
프린 손.
조금 쳐다보고 있냐?
못 알아들어.
손.
물라고 그려.
손.
저렴한 연간 임대료와 보증금, 훌륭한 시설은 창업의 꿈을 키워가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손.
발만 붙대면 몰라고 그래.
손.
발을 저 밑에다 대고 와야지 손을.
하지만 스마트팜 창업에 그야말로 필수인 막대한 온실 건립비는 풀기 어려운 숙제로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저 꽉 물진 않아.
손.
임대용 온실이 적극적으로 많이 만들어졌으면 아무래도 더 창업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손. 망망.
정치인이 비온다.
와.
말표를 알아들어야지.
시기상조란
와.
창업의 문턱을 낮추기 위한 세심하고 체계적인 뒷받침이 꾸준히
아가, 아가 갈까? 아가 손.
MBC 뉴스
입 말고 손. 입 말고 손. 입 말고 손. 손. 손.
무속인들에게 인문학을 가르치는 특별한 대학이 있습니다.
손. <laughs> 도망가.
새롭게 삶을
프린스가 한 번 더. 손.
최대환 영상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손. 손.
물라고 그래요.
응? 손. 입 말고 손. 손.
나도 이게 집이 있잖아, 이게 카시미르.
아가.
있다고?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어디? 응?
하나 갖고 올라와야지 나 빨리.
손.
가져가.
상처 생겼어.
갖다 깔고 그걸 깔고.
안 줄 거면
됐어. 여기가 보기 좋게 깔아.
엄마.
엄마가 죽었나 봐. 엄마가 죽었어.
안녕.